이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와 평행을 이루고 있는 성서에 아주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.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. 이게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와 똑같은 말씀이에요. 그때 여, 야훼는 여, 여호와를 경외한다고 할 때 그 야훼는 저 바깥에 있는 아까 이 예수가 아니라고. 시천주지. 지성소 안에 있는 그 나를 나되게 하는 에히에 아실 예히에 I am that I am인 그 신성 그 하나님을 말하지, 여호와를 그 하나님을 시천주죠. 경외하는 것이 뭐라고요? 지식의 근본이래요. 만사지와 다를 게 어디가 있어요? 그때의 지식의